지난 15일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일대에서 2015 생활체육 서울시민리그 결선 토너먼트가 펼쳐졌습니다. 서울시민리그는 시민 모두가 건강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올해 처음 시작된 생활체육대회입니다. 각 자치구별로 지역 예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팀들이 우승을 가리기 위해 두 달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선수들 간의 치열한 신경전은 몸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예선전부터 7개월이 걸린 이번 대회 우승은 총 5개 종목에서 한 팀씩 차지했습니다. 20, 30대 선수들로 구성된 축구 A조는 FCRE가, 40, 50대 선수들이 뛴 축구 B조는 화곡일동 축구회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남자 농구는 MSA, 여자 농구는 LME 트로피를 들었고 탁구는 강남연합이 1위에 올랐습니다.
저희 5명이서 나왔는데 진짜 오늘 뛰고 죽자는 마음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결과 있어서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사실 여자 대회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좀 더 많이 뛸 수 있도록 여자 대회가 많이 열렸으면 하는.
내년에도 이런 시민리그가 또 열리기 때문에 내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대회도 우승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열린 대회이다 보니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지난 9월 본선 탁구 경기에서 선수 참가 자격 논란 문제가 불거졌는데 이번 결선에서는 축구 경기에서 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주 경기장은 트랙 배수로 교체 공사가 한창이어서 선수들은 파인 배수로에서 공을 꺼내는 것은 물론 멀리 날아간 공을 쫓느라 안전 펜스를 넘는 묘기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석면 해체 작업도 진행 중이어서 경기장 곳곳에는 석면 분진이 날렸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연초에 좀 진행이 돼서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16년도에는 장소 대관이라든지 아니면 선수 수급, 홍보, 모집 등을 좀 많이 수정 보완해가지고.
내년에는 서울 시민 모두가 건강하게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안전하고 공평하게 진행되는 대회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TBS 류밀희입니다.